여러분, 아주 오래된 신학 개념이 현대 리더십의 청사진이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수천 년 전의 아이디어인 성육신이 21세기 비즈니스와 우리 삶에 대체 어떤 놀라운 통찰을 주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인류의 역사를 한번 보세요. 늘 더 높이를 향해 달려왔죠. 뭐 신화 속 영웅들처럼 신이 되려고 하거나 요즘엔 기술로 영원히 살려고 하잖아요. 바로 이 왼쪽 그림처럼 끊임없이 위로만 향하는 화살표 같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성육신은요, 완전 정반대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세요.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향하는 완전히 다른 방향의 이야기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근본적인 질문이 딱 떠오르죠. 아니, 신적인 존재가 어떻게 우리랑 똑같은 평범한 인간이 될 수 있었을까? 그런데요, 이 오래된 질문 속에 놀랍게도 현대 리더십과 혁신을 꿰뚫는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의미를 하나씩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전통적인 대답은 사실 좀 복잡하게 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아주 쉬운 비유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우리가 매일 쓰는 컴퓨터 있잖아요. 바로 그 컴퓨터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라는 두 가지 개념으로 이 엄청난 사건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하드웨어 측면부터 살펴볼까요? 신학계에서는 이걸 참된 몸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게 당시에는 왜 그렇게까지 혁명적인 생각이었을까요? 이게 그냥 영혼이 잠시 머무는 껍데기나 무슨 게임 아바타 같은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진짜로 배고프고 피곤하고 고통을 느끼는 우리와 똑같은 육체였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당시 수천 년 동안 육체는 감옥이고 영혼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철학에 정면으로 아니! 라고 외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우리의 이 몸, 이 물리적인 삶 자체가 엄청나게 소중하고 중요하다는 선언이었던 겁니다.
자, 몸이라는 하드웨어가 준비됐어요. 그럼 그 안에서 모든 걸 움직이는 운영체제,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도 있어야겠죠? 신학에서는 이걸 이성적인 영혼이라고 부릅니다.
요즘 AI 챗봇들이 그럴싸하게 위로의 말을 건네잖아요. 근데 그건 결국 데이터에 기반한 흉내내기, 시뮬레이션일 뿐이죠. 하지만 인간의 소프트웨어를 가졌다는 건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친구가 힘들어할 때 진심으로 같이 가슴 아파하고 기쁜 일이 있을 때 내 일처럼 함께 웃어주는 진짜 공감 능력. 이건 정보를 처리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말 그대로 함께 느끼는 거니까요.
자, 그럼 완벽한 하드웨어에 완벽한 소프트웨어를 갖췄다는 이 고대의 개념이 도대체 오늘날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놀랍게도 이 아이디어가 현대 경영학에서 가장 뜨거운 원칙 중 하나인 skin in the game과 정확하게 연결됩니다.
사상가 나심 탈레브가 이런 말을 했죠. 위험을 직접 감수하지 않는 사람의 조언은 듣지 마라. 그는 이걸 skin in the game이라고 불렀어요. 아주 간단해요. 말로만 책임진다고 하지 말고 자기가 내린 결정의 결과를 직접 자기 살과 뼈로 함께 겪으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만이 진짜 리더라는 거죠.
자, 여기 두 가지 리더십 모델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한쪽은 저 높은 상아탑에 앉아서 안전하게 지시만 내립니다. 모든 위험은 아랫사람들 몫이죠. 하지만 성육신적 리더는 어떨까요? 직접 공장 바닥으로, 현장으로 내려옵니다. 위험을 떠넘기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짊어지고 직원들과 똑같이 땀 흘리죠. 이야말로 skin in the game의 가장 완벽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skin in the game이라는 모델은 단순히 좋은 리더가 되는 법에서 그치지 않아요. 이건 훨씬 더 큰 그림을 보여줍니다. 바로 권력을 가진 사람이 그 힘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리고 이미 망가져버린 시스템을 어떻게 고칠 수 있는지에 대한 거대한 청사진을 제시하는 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큰 힘을 가졌는데 그 힘을 자랑하고 휘두르는 대신에 스스로를 낮추고 비워내는 거예요. 신학에서는 이걸 케노시스, 우리말로는 자기비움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요. 권력의 진짜 목적은 군림하는 게 아니라 섬기기 위해 자신을 낮추는 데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스로를 낮춰서 깨진 시스템 안으로 직접 들어온 존재. 이건 마치 버그로 가득한 프로그램 코드에 적용된 완벽한 패치 파일 같은 거예요. 죄가 없다는 개념을 바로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시스템이 왜 이 모양이냐고 밖에서 비난만 하는 게 아니라 안으로 들어와서 봐, 원래 이 시스템은 이렇게 완벽하게 돌아갈 수 있는 거였어 하고 이상적인 모델을 직접 몸으로 보여주는 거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지금 당신이 겪는 고통과 노력이 결코 헛되거나 하찮지 않다는 위로. 둘째, 진짜 리더십은 안전한 곳이 아니라 위험을 함께 나누는 자리에서 나온다는 헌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이 몸과 마음, 이 삶 자체가 정말로 존엄하고 가치 있다는 강력한 긍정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문제를 그저 스크린 너머로 지켜보는 관찰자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참된 몸과 이성적인 영혼을 가지고 직접 그 문제 속으로 뛰어드는 참여자가 되시겠습니까? 어쩌면 성육신이라는 이 오래된 아이디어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큰 도전은 바로 이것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스킨을 이 게임에 던져라고요.